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늘 잊고 살다가 구독자님들께서 아유, <laughs> 석양이 이쁜 집에 구경 왔어요 이러면 제가 아, 맞다. <laughs> 아, 이렇게 예쁩니다. 실제로 와서 보시는 것보다 영상이 더 예뻐요. 혹시 못 오시는 분들 아이고 가보고 싶다 하셔도 영상이 더 예쁩니다. 이렇게 멋진 곳에 제가 늘 살고 있고 다육이 농사를 짓고 있는 이화랜드의 전방 주인이 올시다. <laughs> 자, 오늘은요 정말 멋진 아이들 소개할게요. 내가 이 아이만 보면 어떤 생각이 나요? 초보맘 시절에 얼마나 비싸서 들었다 놨다 했더니 그 황미다 형님께서 아이고 내가 하나 사줄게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소인제 복륜이라는 거는 금 상태가 3반 세 등분이 일정하게 들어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 소인제 복륜금이고 9cm 포트이긴 하나 제가 그 19년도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정도면 몇만 원 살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제가 자, 소인제 복륜금 가격은 2만원이요. 제가 예산했던 금액으로는 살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지금요? 아이고 이 정도는 아직도 들었다 놨다 한다고요? 더 내릴 때까지 기다려 보시게요. 아, 저희도 10,000원짜리가 있는데 금 상태가 조금 다릅니다. 소인제 복륜금이고 9cm 포트의 가격은 20,000원입니다. 괜찮았어요? 자, 그리고 제가 요 아이 아기다리 고기다리 아껴두었던 아이, 저희 분갈이 해서 맞아요. 언제까지? 내년 4월 초파일까지. <laughs> 아이고 그건 아니지. 자, 소개합니다. 카시오 적금이고 가격은 12,000원짜리가 10,000원인데, 자 보시라. <laughs> 2두 이상의 군생이고 요 아이를 분갈이에서 조금 탐스럽게 키워내면 정말 포스 있고 멋진 아이가 될 듯 싶습니다. 카시오 적금 12,000원인데 제가 지금 약간 라인만 핑크보라로 보이나요? 좀 더 묵으면 진한 색깔이고 여름에도 물이 빠지지 않습니다. 카시오 적금 2두, 카시오 적금은 제가 2두만 판매하기 때문에, 아이고 여기 4두 <laughs> 누가 다 달라고요? 네, 드릴게요. 자, 아, 3두도, 어머 세상에 3두도 있네. 자, 카시오 적금 2두짜리고 12,000원 짝대기 하고 10,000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연등을 지난번에 너무 많은 분들이 감사해 주셔서 제가 오늘 이렇게 멋진 아이의 연등, 요런 보라 색감이 시간이 지나고 묵으면 약간 핑크빛이 도는 보라로 됩니다. 지금 연등이 너무나 멋진 형상이지요. 우리가 올해 저희 이제 그 종교에 가보니 절에 이런 연등 아닌 것도 있더라고요. 그럼 <laughs> 창호지를 그냥 붙여서 연등이라고. 네, 맞아요. 자, 시대가 바뀌었죠. 이 아이는 15cm 포트에 들어있고 연등은 가격은 4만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제주에 보냈던 아이가 이렇게 봉황 모습을 하고 있는 정말로 귀한 아이를 보냈는데, 네, 맞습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자, 연등 4만원. 이런 봉황 모양은 정말로 잘 키우면 그 1, 2년 전만 해도 가격이 꽤 나갔던, 봉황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조금씩 알아들어야 돼요. 속입장이 보이지 않는 걸 봉황이라고 합니다. 속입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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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입장이 보이지 않는 걸 봉황 스타일이라 합니다. 꽤나 아직도 비싸게 유통하지요. 자, 연등이고 가격은 4만원인데, 4만원은 내가 예산이 좀 초과다야. 그러면은 진짜 이렇게 10,000원으로 연등을 구매 가능하고, 나는 식재 후 받겠다 그러면 요 화분이 7,000원이에요. 칼라별로 다 있어요. 노란색, 분홍색, 흰색. 그래서 식재해서 받으실 분들은 이 화분에 심어 달라 그러시면 제가 7,000원 추가해서 받고 식재 후 배송합니다. 쑥쑥이로 <laughs> 식재합니다. 자, 그 다음에 푸시케. 자, 푸실게요. 기가 막힙니다. 아유, 세상. 아이고, 이쁘다, 양. 자, 12,000원짜리가 10,000원인데요. 이 아이는 묵어서 혹여 조금만 키우실 분들은 뽀슨하게 크고, 나는 굳히고 싶다 그러시면, 현재 내가 쓰는 흙에 소림마사를 조금 더 추가하시고, 그리고 또 푸시케를 조금만 더 굳히면 젤리 젤리 됩니다. 젤리 젤리. 푸시케 12,000원짜리가 10,000원이고 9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우리 집에 딱 들어오는 입구에 레종이 기가 막힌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레종을 참 좋아합니다. 색감 선명하고, 자, 지금 보는 요 아이, 제가 볼 때는 요 아이를 만약에 묵혔다 그러면 대단히 멋질 것 같습니다. 이 레종 가격은 20,000원이고 포트는 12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파인로즈 금. 어머 세상에, 이 초콜릿 초코브라운 아주 멋집니다. 금기가 살짝이 보여지는 파인로즈 금이고 외두로 되어 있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아, 굳히면 젤리 당연히 됩니다. 제가 굳힌 아이 있지요. 젤리 젤리 합니다. 아, 오늘 대륙분들이 오셔서 또 한바당 구매해 가셨어요. 자, 대륙분들 너무 고맙지요. 네, 저는 혼자 사용하기 때문에 맞아요. 아유, 오늘 또 한 보따리 사갔어요. 자, 대륙분이요? 네, 잘 옵니다. 가끔. 자, 너스트네일 요 아이는 분 포함해서 10만원. 예, 분은 4만원이고 제가 작년에 샘플로 썼던 아이예요. 6만원에 팔았던 아이, 돈 한 푼도 오르지 않고 수돗물값도 받지 않는 분 포함해서 10만원에 소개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얼른 찜에 어여 가져가세요. 자, 아니면 나는 요 아이를 그렇게 굳히고 키워, 12cm 포트이고 가격은 2만원. 러스티 네일 하는 금은 아니에요. 금은 아니. 그러나 제가 얘기했습니다. 아, 주피터 모습? <coughs> 아유, 시원해. <laughs> 자, 주피터 모습이 보이죠? 맞습니다. 자, 농장 가서 그렇게 아는 채 하면 안 좋아라 해요. 아유, 그럼 몰래 몰래 만들었는데, 아이고, 주피터 교배종이네 이러면 누가 좋아해? <laughs> 저도 참아요, 참아요. 예, 그 농장 주인분이 말할 때까지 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립스틱이요. 가격 10,000원 이렇게 좋은 게 있어? 그래요? 참, 어메. <laughs> 립스틱 가격 10,000원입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끝내줍니다. 아, 내가 봤는데 어디 있네? 어휴, 세상에, 이거, 요거, 샤네, 아니, 샤이닝펄 철화. 아유, 샤이닝펄 철화 저기 있어요. 자, 보셨죠? 끝내주죠? 대단합니다. 여기는 이화랜드이고, 예, 석양 보러 오실 분, 예, 해질녘이 가장 예쁜 집이에요. 다육이요? 백화점이라고 누가 그랬어. 쉐린이라고 합니다. 가격 10,000원이고 이렇게 굳혀보세요. 제가 저면하면 조금씩 퍼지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구독자님 보낼 때는 이렇게 굳혀진 아이만 보냅니다. 자, 쉐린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저는 잘 모르잖아요. 지금은 이제 여기저기 다니지 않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오셔서 저희 농장에 늘 얘기합니다. 다육이 백화점 중에 가장 잘 해놨다. 칭찬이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칭찬 들으면 어떡해요? 어깨가 들썩들썩합니다. 자, 프로미스 8,000원. 엄청 예뻐요. 아유, 나 저면 못해요. 왜? 물 빠질까봐. 아유, 프로미스이고 가격 8,000원입니다. 아유, 세상에. 우리 그렇죠. 흔한 말로 아유, 완전하게 이쁘네 이렇죠. 자, 프로미스 가격은 8,000원입니다. 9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 집에 이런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정말 조그만한, 잘 안 보여요? 조그만한 거미예요. 그래서 제가 거미는 잡지 않고 집만 <laughs> 부숴줍니다. 자, TM이요. 아유, 이 아이 대품으로 꼭 키워보세요.
끝내주게 멋진 아이. 12cm 포트를 그득하게 찼습니다. <gasps> 멋지다. 끝내준다. 자, 저희 구독자님들이 이제 조금 공간이 넓으신 분들은 15cm 포트에 식재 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뽀스 나는지 몰라요. TM 가격은 2만원. 자체가 이쁘죠? 5,000원짜리도 있어요. 기다립니다. <laughs> 기다립니다. 자, 그리고 요새 또 구독자님들이 우리 집에 와서 핫하게 구매하시는 옐로우 멜로우, 이름이 예쁜가요? 아, 이쁘네. 장미 모양의 형상을 가져 있고 송이송이송이 알알이 참으로 멋진 아이 옐로우 멜로우 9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특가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제가 여기도 저희 하엽 요새 맞아요. 딱지 생길까 봐서 막 하엽 띄고 약 방제하고 막 합니다. 아유 세상에. 자, 그 다음에 로잘리나. 자, 제가 새로운 영상을 보고자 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제가 올려지는 새로운 영상을 바로바로 직캠할 수 있습니다. <laughs> 로잘리나 가격은 10,000원이고, 아, 이 아이는 지금은 조금 물이 빠졌잖아요. 아주 핑크 보라이 가히 환상적입니다. 가히 환상적입니다. 이제 얘 샤이닝 펄 철화. 어디 갔대? 샤이닝 펄 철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잠시만요. 자, 제가 샤이닝 펄 철화가 요 아이가 이렇게 멋진 아이 있어요. 샤이닝 펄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짜자자잔, 자, 이렇게 요 정도 크기를 잘라서 한번 심어 보세요. 그러면 쌩얼이잖아요. 쭉 크면서 또 철화로 바뀌는 게 정말 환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쿠형, 리주가리 빵빵형, <laughs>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원통형, 이렇게 예전에는 이 정도의 원통형 철화면 막 몇백만 원 했습니다. 희귀 다육이는 참 부르는 게 값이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 샤이닝 펄 철화 가격은 10,000원입니다. 포트는 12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얼마나 황금벌판이었는데 물이 조금 빠졌습니다. 지금은 연두연두 하지만 황금색이 나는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1분짜리 영상으로 이 사과꽃을 소개했는데 이 아이는 16,000원짜리, 그 1분짜리 영상에서는 30,000원짜리 소개했거든요. 아, 나는 큰 아이 말고 이러면은 요 아이가 어떠실까요? 자, 사과꽃 20,000원짜리 짝대기 하고 16,000원. <laughs> 적심하지 않아도 자연자구가 이렇게 소담스럽게 올라오고 중간중간에 아가야가 자구뽕 자구뽕 뽕뽕뽕 합니다. 자, 사과꽃이고 가격은 20,000원짜리가 16,000원에 소개합니다. 자, 어머, 이렇게, 아이고, 아까 그 연등 심었던 화분인데 기가 막히네. 연등 하나, 사과꽃 하나, 공방분이죠. 하나는 7,000원, 3개 20,000원인데 마음에 드는 거 3개 골라서 식재 원하시면 화분값만 받습니다. 흙값은 안 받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아까 여기 요 샤이닝 펄 식재되어 있는 화분은 저 공방분 11번보다 조금 커요. 공방분 12번. 12cm, 12cm고 쟤는 10cm, 10cm입니다. 크기가 다르지요? 여기다 식재 원하시면 10,000원, 그리고 여기다 원하시면 7,000원이지만 3개에 20,000원으로. 아이고 좋다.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있어 보자. 오, 안구정화, 안구정화, 그죠? 테레비로 보시면 어때요? 시원합니다. 아이고 진짜 저기 다남다육도 이런 맛에 내가 <laughs> 채널을 구경한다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그 에르스트라고 하는 아이예요. 허브여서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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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아이고 이 향 때문에 모기 퇴치 식물로도 알려져 있고 에르스트이고 가격은 12,000원인데 이 꽃이 지금 보라 꽃이 피어 있잖아요. 사실 꽃은 향은 없어요. 그런데 저희 손녀딸 오면 꼭 잠자는 옆에다 제가 놓아둡니다. 왜? 모기 퇴치 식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집에 제라늄, 에르스트 이렇게 허브과의 다 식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손녀딸, 우리 귀한 손주들 오면 잠잘 때 머리맡에 살짝 두잖아요. 그러면 모기가 이 냄새 때문에 도망가요. 꼭 그렇게 해보세요. 그래서 저희는 요런 아이들이 우리 집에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 집에서 하루 자고 갈 때 내가 갖고 가거든요. <laughs> 에르스트 이렇게 뽀슨하게 요 식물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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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보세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놨는데 얘는 정말 많이 묵은 거예요. 그러면 묵어야지, 묵어야지. 장만 묵어야 되는 게 아니고 다육이도 묵어야 제맛입니다. 자, 아까 TM, 아유 20,000원짜리가 나는 내가 예산보다, 그러니까 이거 사면 되지 뭐 걱정이요. 자, 아이고 세상에 생장점이 이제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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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죠. 자, 제가 요 아이를 종자포트라고 표현하죠. 5.5cm, 예, 5.5cm 쪼꼬미 분이라고도 합니다. 5,000원, 5,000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 지금 자 잠깐만요. 제가 여기 한 번만 오세요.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분 득템해갈 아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집에 오면 늘 요거 파냐고 물어보잖아요. 아이고 이 아이를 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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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무겁게요? 아이고 자고요? 생장점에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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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가야가 숭숭숭숭 나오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홍포도 완전 목동 30,000원이요. 요런 아이는 농장에 정말 종자로 남겨두었던 그 어떻게 해요? 보석 같은 아이. <laughs> 홍포도 목동 가격 30,000원. 구독자님들 또 이렇게 키워보실, 맨날 저한테 그랬잖아요. 아이고 홍포도 좀 묵은 거 구해봐. <laughs> 자, 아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수량 없지요? 없지요? 예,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이제 구독자님들이 그 버클리라고 하는데, 요 아이는 제가 4년 5년 정도 된 거고, 요 아이는 세 포트 합식한 아이 1년 정도 됐습니다. 어떤 아이를 세 포트 합식했냐면, 지금 지렁이처럼 생긴 요곳에 전부 아가야들이 뿡뿡뿡뿡 나오고, 그리고 꽃이 피면 향이 정말로 <laughs> 끝내줍니다. 자, 버클리 요 아이가 8,000원인데 3개는 2만원. 하나는 8,000원이에요. 하나 사시면, 저 같으면 하나 사서 언제까지? 지가 요렇게 될 때까지 기다리지만, 구독자님께서 기다리지 못한다 그러면 이렇게 3개를 합식하셔요. 합식하셔요. 자, 프리모리요? <gasps> 어머 세상에, 나 이렇게 이쁜 프리모리가 처음 봤네. 3만원이요. 아이고 세상. <laughs> 내가 분에 큰 데다 심어갖고 푹푹 키워버릴까요? 프리모리 가격 3만원. 9cm 포트니까 사이즈는 작습니다. 아까 이 홍포도 내가 이 쪼꼬미에다 이렇게 심어놨더니, 자, 쪼꼬미에 심었어요. 4,000, 7,000원, 4,000, 28,000원에 이게 4개 사실 분. 자, 식재한 거, 자리 잡힌 거. <laughs> 예, 식재한 거, 자리 잡힌 거, 5,000원, 4,000원, 그럼 9,000원인데, 예, 맞아요. 4, 9, 36, 36,000원이에요? 어머, 그래요? 가격이 있네. 5,000, 6,000원, 5,000원, 5,000원씩 잡으면 2만원. 예. 4, 5, 20, 4만원, 4만원 정도 되네요. 그죠? 4만원 정도 됩니다. 이렇게 4개. 하나, 둘, 셋, 4개. 자, 구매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영웅 히어로, 건행하십시오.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 네네네. 핑크팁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얼만큼 이뻐요? 정말로 멋있습니다. 아마 받으시면 환상입니다. 하늘색 살짝 들어간 백분에 라인이 핑크한 라인이 들어간 게 기가 막히게 멋집니다. 창은 아닌데 에케베리아, 국민다육인데 어쩌면 이렇게 에케베리아처럼 잘 키웠나 싶을 만큼 정말 예쁘죠? 멀로는 그냥 민동산 하늘색이잖아. 얘가 뭘로. <laughs> 핑크 색깔의 포인트 라인이 기가 막히죠? 자, 핑크팁스 가격은 10,000원이고 혹여 이 아이 구매하시면 아직은 판매 안 됩니다. 가을에 출하 아이예요. 자, 핑크팁스 가격은 10,000원. 자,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 줄 서서 구매하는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0,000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흙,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흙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흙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흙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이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흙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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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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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요. 7,000원. 그 다음에 중짜는 어디다 쓰냐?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짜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면서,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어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옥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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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